저는 국회의원이 된다면 북구를 다시 대구의 심장으로 부활시키겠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제가 구상한 담대한 청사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경북도청 자리에 지상 팔십 층 규모의 사 차 산업혁명 허브시티와 지상 오 층 규모의 시민센터를 나란히 건립해 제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고 대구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만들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허브시티는 사 차 산업혁명 기술 연구와 비즈니스 센터 역할을 겸하고 있습니다. 정부 지원기관, 대학의 연구기관, 국내외 관련 기업과 연구기관들이 입주하고 컨벤션, 청년창업센터, 전망대도 함께 운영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허브시티는 대구 대표 명산 팔공산의 뜻이 담긴 팔십 층 규모로 일명 팔공타워로 불릴 것이며 상주 유동인구는 삼만 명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민센터는 대구시립역사박물관, 아트홀, 도서관, 시민공원을 건설하여 대구 시민들이나 외지인들이 즐겨 찾는 대구의 관광명소로 만들겠습니다. 이 사업을 성사시켜 경북도청 자리 주변의 상권 활성화와 본격적인 개발도 유도하겠습니다. 둘째로 금호강 르네상스 시대를 성큼 앞당기겠습니다. 천혜의 비경 화단과 하중도를 연결시키고 세계 근해공원과 강변 트램을 조성해서 금호강이 제삼 국가정원으로 지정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로 대구 경부선 도심 구간을 지하화하겠습니다. 저희 당 홍의락 국회의원이 애써서 이 사업의 타당성 조사 용역비 이십억 원이 책정된 사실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도심 구간을 지하화함으로써 주변 중구 북성로와 동성로, 북구 호암로와 옥산로까지 묶어 황금 벨트화하겠습니다. 대구 도심은 지금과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넷째로 엑스코선을 조기에 건설하겠습니다. 경북대 주변의 발전을 이끌고 엑스코와 종합유통단지를 중심으로 한 마이스 산업을 육성하며 금호 워터폴리스와 이시아폴리스의 상생 발전을 이룩하겠습니다. 또 삼성 창조 캠퍼스 일대 근대산업유산 테마 관광지를 조성하고 대구 제삼 산업공단을 로봇과 안경 등 미래형 산업기지로 구축하고 경북도청 자리에서 대구역까지 트램을 설치하고 신천 명품 생태하천을 조성하는 등 북구 발전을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겠습니다.
이헌태가 내놓은 이 수많은 프로젝트들은 정부 여당의 주요 인사들과 친분이 두터운 저 집권 여당 더불어민주당 후보 이헌태만이 할 수 있습니다. 북구가 대구의 심장으로 부활하는 날을 향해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일을 저 이헌태와 함께 해 주십시오.